네, 안녕하세요. 엄마와 함께하는 코딩육아 J코딩 청풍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글자 크기는 십이로 맞춰주시고요. 자, 도움말 보시면, 음, 오늘은 아, 지난 시간에 Hide and Seek 게임 해서 우주에 숨어있는 이 고보가 왔다 갔다 하는 걸 찾는 게임을 만들었었죠. 자, 그래서 뭐 backdrop 배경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 음, 고보라는 sprite를 추가했습니다. 맞죠? 네, 고보라는 sprite 추가했고, 그 다음에 고보가 숨는 것도 만들었었고요. 고보가 숨는 걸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걸 숨었다 나왔다 숨었다 나왔다 해서 무한반복을 시켰었습니다. 그 다음에 녹색을 클릭하면 네, 점수를 초기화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with timing random spot 했고, 포인트 어, 말하게 클릭하면 뭐 찾았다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게 했던 거고요. Random position, play with timing, 뭐지? Play with timing, 아 random position, 응. 랜덤 시각에 어, 캐릭터가 나오게 만들었던 거죠. 네. 자, 그럼 오늘은 네, Create Story 이야기 만들기네요. 뭐 유니콘까지 나왔네요. 유니콘. 자, 해볼까요? 일단 배경을 pathway로 해주네요. Pathway. 뭐 오솔길 같은 컨셉이네요. 자, 실외 pathway 요런 느낌인데, Pathway, driveway, pathway. 네, pathway 맞나요? Pathway. 예, pathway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sprite를 애비, 애비를 추가해주고요. 애비. 아우, 첫 번째 있는 녀석이네요. 그래서 고양이는 지워주시고요. 자, 시작을 클릭했을 때, 자, switch backdrop to pathway.
Switch backdrop, 배경을 pathway로 바꾸어라. 자, 보세요. 배경 일인데, 자, 자, 배경 일이 있죠. 그리고 pathway가 들어갔잖아요. 뭐 배경 일은 안 쓰니까 빼고요. 나중에 또 따로 추가할 것 같으니까. 자, 에비는 여기. 일단 시작할 때 보세요. Pathway가 있고, 뭐 이전 배경, 다음 배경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일단은 시작을 클릭하면 말을 하라. 이 초 동안 뭐라고 말을 하느냐. I want to explore. 난 여행하고 싶다. Want to explore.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 유니콘인가요? 유니콘, 유니콘. 새로운 sprite를 추가하겠습니다. 판타지, 유니콘. 네, 유니콘을 추가를 해 주겠습니다. 유니콘은 이벤트, 이걸 클릭할 때 형태를 숨겨라. 숨기기 밑에, 밑, 밑에 나오죠. 밑에 hide wait 이 초, wait 이 초, 다시 보여라. 보이기, play sound, fairy dust, play sound 역시 없으니까 소리를 fairy sight sound, sound였나요? F, 보통 영수, 영문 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자, F 있네요. Fairy dust. 자, 여기서 어, fairy dust로 바꿔주시고요. New sound, 뭐, 뭐 새로운 음을 추가해도 되고요. 뭐 space ripple 뭐 이런 거. Space ripple 한번 추가해 볼까요? Space ripple, 뭐 space ripple 여기서 그냥 바로 찾아보죠. S자 space space ripple 여기 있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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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뭐 이런 건데 지금 일단 안 쓰니까. 그리고 자, 다음 이야기를 어디로 할 것이냐, 원하는 뭐 배경을 선택하라. 자, wood.
Wood, wood, wood 이거죠. 네, 우. 제일 처음에 있는 그림하고 똑같죠? 네, 그래서 switch scene, switch scene. 자, 씬을 바꿀 텐데 어떻게 바꾸죠? 자, 유니콘의 스크립. 네, 유니콘의 스크립인데 숨었다가 이 초 있다가 fairy dust라는 사운드를 내면서 나타나고 그 다음에 말을 하네요. Follow me, follow, follow me 뭐 이런 건가요? 날 따라와 라고 말하면서 이제 배경은 네, 우주로 바뀌네요. 벨, pathway도 있는데 이제 우드로 바뀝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이 여자가 음, 여행하고 싶어 이러니까 유니콘이 나타나서 날 따라와 이러면서 예, 이런 동화 속 나라로 들어오게 됩니다. 맞죠? 어, 동화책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묘사를 해도 됩니다. 그럼 한 권의 동화책이 되는 거겠죠? 예, 그 안에 뭐 실제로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게임 요소를 넣어도 되고요. 그러면 어드벤처, 뭐 알피지가 role-playing 게임, 네, 역할놀이 게임 같은 그런 게임도 만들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에비는 뭐라고 하죠? 자, when backdrop switch, 뭐 blah blah blah. 자, 배경이 wood로 바뀌었을 때 라고 나옵니다. 이벤트. 자, 배경이 wood로 바뀌었을 때 say something. Say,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아, where are you는 아니네. Where are you? 네, 환상의 짝꿍에서 어, 뭐 나상실이 고양이 찾으면서 where are, where are you? Where are 뭐 고양이 이름 불렀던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걸 wood로 왔을 때, 날라왔을 때 자기 어디에서 온 게 아니니까 어딘지 궁금해요. 유니콘한테 물어보는 거죠. Where are we? 이거 어디야? 그랬더니 그러면서 자, 이제 메시지 방송하는 기능까지 나옵니다.
어, 메시지 일 같은 경우, 어, 이 방송하는 기능은, 음, A에서 A sprite, 뭐 저번에 선에 닿으면 동작을 멈추는데 그런 걸 모두가 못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방송을 시키면 이 방송을 여기서 방송을 받고 동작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차차 또 알아보고요. 자, 이 메시지 일을 방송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그 다음에 그럼 유, 자, 유니콘이 이 메시지를 받습니다. 자, 유니콘이 메시지를 받으면 뭐라고 하냐면 또 뭐라고 하네요. 이 초 동안 on our way to the castle. 와우. 우리는 지금 성 castle로 가는 중이야. 뭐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애비가 여기 있고요. 애비가 여기 있고 유니콘이 여기 있는데, 자, 유니콘 여기서 glide A spot. 자, 여기서 on 뭐 castle이라고 말하고 일 초 동안 가라 라고 나오죠. 일 초 동안 이, 일, 일, 오십이라는 포지션으로 가라. 그리고 초기화를 해줍니다. 네, when 시작을 클릭했을 때, 어? 아, 예, 어, 그렇죠. 초기화, 초기화, 초기화. 숨기 전에 그럼 초기화를 해줘야 되죠. 마이너스 십일, 오십육. 나타나기 전에만 해도 될 것 같네요. 숨기기니까. 어차피 안 보일 거니까. 네, 그래서, 자, 어떻게 흘러가는지 볼까요? 뭐, 한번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Follow me. Where are we? 성가는 길이야. 라고 주르륵 합니다. 그럼 이제 따라가면 되죠. 자, 그래서, 음, 이렇게 맞네요. 아직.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자, castle 쓰리로 가는 거겠죠? 배경 castle 쓰리, castle, castle 쓰리. 네. 멋지죠? 와. 자, 다음에 스크립트, 스크립트. 그래서 유니콘 선택해 주시고요. 자, 메시지 번호 받았을 때 glide 하고 switch backdrop to blah blah blah. 자, 배경을 castle 쓰리로 바꿔준다.
네, 그리고 자, 일단 됐습니다. 그래서 C로 바뀌었고요. 자, new sprite를 열쇠, 물건 열쇠. 네, 키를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어, 시작을 눌렀을 때 숨겨라. Backdrop이 Castle 쓰리로 바뀌면, 오, 배경이 Castle 쓰리로 바뀌면 나타내라. 아, 이게 처음에 없어져 있다가 Castle 쓰리에 오면 이 열쇠가 등장하는 겁니다. 네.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when this sprite click, 그래서 when this sprite click, 자, 이 sprite가 클릭되면 이십 회를 반복해라. 이십 회 뭐 모양을 바꾸는 거야? Next costume? 아닌가요? Change color effect. 아, 색깔을 스무 번 바꾸, 반짝반짝반짝 하는 그런 컨셉인 거겠죠? 볼까요? 어, 이건 일단, 네. Change effect 맞죠? 이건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클릭하면 이렇게, 이렇게. 아, 엄청 빨리 클릭하네요. 어, 엄청 빨리 반짝반짝하네요. 어쨌든 됐고, Add your voice. 어, voice를 녹음해서 추가를 하라고 했는데 왜, 왜 하는 거죠? 자, backdrop, switch backdrop 시작을 했을 때 배경이죠. 이거, 오, 배경인데 아닌가? 에비. 자, 에비의 배경, 그 다음에 I want to explore 하라고 하네요. Play sound, recording, play sound, 뭐 이런 컨셉. 뭐 아무튼 그래서 소리를 팝으로 재생하고, 뭐 녹음하기 좀 번거로우니까 넘어가고, 그래서 animate your next costume 뭐 이런 겁니다. 자, 처음에는 모양을, 자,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에비 A로 자, 애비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이런 거 두 개, 세 개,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애비 A란 모양으로 있는 거고, 자, backdrop with switch wood로 바뀌면, 바뀌었을 때 where are we 할 때, 어, 이 모양을 바꾸는 거죠. 자, B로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죠. 자, 이제 다 됐네요. 이게 기본, 음, 이야기 구성입니다. 다음에 뭐 다른 사람이 해놓은 거나 다른 이야기를 한번 찾아봐라. 뭐 그런 컨셉인 거고. 다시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자, 이 한 여자가 미행하고 싶다니까 유니콘이 나타나서 데려가는 거죠. 성으로. 짠. 네. 이렇게 열쇠를 찾으며 꺼자보자 해서 뭐 다른 이야기를 이어가야겠죠. 네. 어떻게 잘 따라오셨습니까? 너무 빨리 지나간 건 아닌가요? 한번 천천히 다시 들어보시고요. 어, 유튜브 좋아요, 공유하기 잊으셨으면 한 번 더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전히 공기가 미세먼지가 좀 심한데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겨울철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늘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Create a Story. 어, 블로그나 기타 에스엔에스처럼 이런 계정도 역시 관리해 주시면 참 좋겠죠? 네. 그래서 공유를 해줍니다. 음, 이전에도, 어, 이런 스토리를 했었는데, 어, 이전에는 꽤 뭐가 많았는데 좀 달라졌네요. 아, 이렇게 했던 거죠, 원래. 네, 이런 산길에서 성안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때는 이랬습니다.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네요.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야기라고 했고요.
네, 지금까지 성으로 가는 공주 이야기는 아니지만 네, 성으로 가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엄마와 함께하는 코딩육아 J코딩 청풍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